안 할 수도 있는 거예요? 항암 치료를?
항암 치료를 안 할 수도.
여기서 어묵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 어묵이.
그래서 지금 크기가 한 3cm, 2cm가 좀 넘는 한 3cm 정도 된다고 좀 들으셨을 것 같고, 다행히 다른 데는 이상이 없다고 들으셨죠?
네.
그리고 이제 아마 MRI에서 좀 다른 부위에 좀 보이는 게 있어서 조직검사 추가하셨는데 거기는 괜찮은 걸로 나왔고.
네. 양성이라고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금 간호사분이 설명해 주신 것처럼 저는 지금 검사상으로 보이는 전이는 없지만 크기가 거의 3cm 정도 돼서 2기에 해당된다고 해요. 그리고 지난번에 추가 종양 조직 검사한 거 양성으로 나왔어요.
근데 이제 바로 수술을 해도 될지 아니면 항암 치료가 필요할지를 우리가 이제 유방암의 성격이라는 걸 확인을 좀 해봐야 되는 그런 이제 기수긴 하시거든요. 그래서 가져오신 슬라이드로 유방암의 성격이라고 하는 걸 확인을 좀 해보는 게 있어요. 호르몬 수용체 HER2 이런 얘기 좀 들어보셨어요? 이거는 이제 왜 있고 없는지는 몰라요. 그냥 단지 나한테 생긴 암이 이런 인자를 가지고 있는지 가지고 있지 않은지를 확인하는 거고, 이게 이제 있고 없고에 따라서 이제 추가로 하는 치료가 조금 더 달라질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안 할 수도 있는 거예요? 항암 치료를?
항암 치료를 안 할 수도 있죠.
아, 있어요?
근데 나이가 좀 젊으셔가지고, 그러니까 만약에 유방암이 초기이면서 호르몬 수용체가 있어야 하는 분들은 항호르몬 치료라는 치료만 하기도 하거든요. 일단은 암의 성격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굉장히 순한 타입으로 나오고 병기가 어떠냐에 따라서 얘를 하지 않고 얘만 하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A few moments later.
다시 정밀 리뷰하는 과정에서 워낙에 혹이 하나 더 보여서 그때 조직검사를 하셨었는데 그 두 혹이 아주 잘 위치가 잘 맞지는 않는 것 같아서 조직검사한 건 괜찮다고 나왔지만 MRI에서 보인 혹은 좀 확인이 필요하긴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MRI 보면서 하는 조직검사가 있는데 그걸 좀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확인해서 수술 때 같이 제거할 수 있을지 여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리고 지난번에 가져오신 조직 보니까 다행히 많이 공격적인 타입은 아니에요. 호르몬 수용 양성, HER2 음성이라는 타입이고 조직 분화도도 많이 공격적인 정도는 아니라서 이런 경우에는 수술 먼저 진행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다행히 호르몬 양성이 나와가지고 항암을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추가로 검사를 해보기는 해야 돼요.
그거 완전 콜라겐이던데? 그거? 밖에는. 그냥 젤라틴이던데? 그냥 숟가락 그렇게 터지던데? 깜짝 놀랐어.
그만큼 딱 왔어.
나는 액체일 줄 알았는데.
우리 여기 집 사주려고 되면.
Nope.